안녕하세요. 초롱소장입니다. 톡톡 재테크라는 이름으로 유튜브로 여러분 곁을 찾아가고 있는데요. 며칠 전에 전화가 왔습니다. 다른 지역에 계신 소장님이 재개발 지역에 부모님으로부터 한 평짜리 구분 그 지분에 그리고 구분 상가 한 평짜리를 이렇게 받은 게 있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게 과연 상가를 받을 수 있는 건지 초롱소장님 아시면 좀 가르쳐 주세요 하고 전화가 왔습니다. 그래서 그걸 한 번쯤은 재개발 지역 안에 상가를 어떻게 받는지를 한번 챙겨볼까 하고 오늘 이렇게 한번 강의를 해봅니다. 한번 살펴볼까요? 이렇게 재개발 지역 상가 분양순위 한 평 크기 구분 상가 매물이 나왔어요. 재개발 지역에 대단지 아파트가 완공되고 나면 상가 하나 가지는 게 꿈인데 과연 가능할까요? 먼저 1순위로 상가를 어떻게 분양을 받는지를 살펴보면 1순위로는 종전 건축물의 용도가 분양 건축물 용도와 동일하거나 유사한 시설이며 사업자 등록을 안에 실지로 내고 거기서 이제 뭔가 영업을 하시는 그런 경우가 1순위가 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건물도 이제 상가라는 어떤 건물로, 그 다음에 사업자 등록증도 내서, 그리고 소유 그 종전가액이 분양 건축물의 최소 분양 단위 규모, 그거보다는 더 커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되면 1순위에 이제 해당이 된다라고 하는데, 한 평짜리 그 건물로는 최소 분양 단위 규모보다는 모자라겠죠. 그래서 아마 1순위는 안 되는 것 같고요. 그러면 2순위는 어떻게 돼 있냐? 종전 건축물의 용도가 분양 건축물 용도와 동일하거나 용도가 동일하고, 그 다음에 유사한 시설인 해당 건축물의 소유자로서 직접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종전가액이 분양 건축물의 최소 분양 단위 규모 추산액 이상인 자. 상가 가장 작은 덩치가 만약에 그 조합원의 분양가가 3억이라고 하면 내가 가지고 있는 상가의 감정평가액도 3억 이상이어야 하고, 그리고 그 상가 건물을 소유를 하고 있다는 그런 뜻이죠. 다만 1순위와 다른 점은 여기는 사업자 등록증은 없습니다. 그죠? 그런 경우에는 사업자 등록증이 없으면 벌써 순위가 한 순위가 밀리는 그런 셈입니다.
그러면 3순위는 어떻게 되냐? 종전 건축물의 용도가 분양 건축물 용도와 동일하거나, 그러니까 상가 건물을 가지고 있어야 하고, 그 다음에 사업자 등록을 마친 해당 건축물의 소유자로서 사업자 등록증도 있고 용도도 그냥 상가 건물이고, 그럴 경우에 종전가액이 분양 건축물의 최소 분양 단위 규모 추산액에 미달되거나, 제일 작은 상가 분양가가 3억이라 하면 예를 들어 내 상가는 감정평가를 받았더니 2억밖에 안 된다. 근데 안에 사업자 등록증도 가지고 있고 그게 상가로 쓰고 있다는 거죠. 그럴 경우를 얘기합니다. 근데 공동주택, 아파트는 분양을 받지 않은 사람, 이런 사람은 순위가 3순위가 됩니다. 덩치가 작은 상가를 가졌는데 안에 사업자 등록증도 있고 소유자이고 이런 경우를 얘기하겠죠. 그 다음에 4순위는 종전 건축물의 용도가 분양 건축물 용도와 동일하거나, 그리고 또 유사한 시설인 건축물의 소유자로서 종전가액이 분양 건축물의 최소 분양 단위 규모 추산액에 미달되거나, 미달은 되는데 공동주택을 분양받지 않은 사람. 이건 사업자 등록증이 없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상가는 상가인데 사업자 등록증이 없고, 그리고 가장 작은 덩치의 상가 분양가보다도 더 작은 걸 가지고 있는 경우. 그러면 앞번에 소장님이 저한테 전화로 문의를 하셨던 지분 한 평하고 그 상가 건물 구분 상가 한 평짜리를 가진 그건 요 4순위에 해당되겠습니다. 그죠? 실제 지금 안에 사업자 등록증을 내서 가게를 하고 계신 건 아니거든요. 그런데 그러면 또 5순위, 6순위, 7순위까지가 있는데 먼저 순위부터 다 살펴볼게요. 5순위는 공동주택을 분양받지 않은 자로서 종전가액이 분양 건축물의 최소 분양 단위 규모 추산액 이상인 자. 그러니까 아파트를 안 받았습니다. 안 받았는데 최소 작은 덩치 그 상가 조합원 입주권 가격보다는 내게 더 크다는 얘기죠. 근데 사업자 등록증이나 뭐 이런 게 전혀 없다는 얘기죠. 이런 경우에 5순위가 됩니다. 그 다음에 6순위는 공동주택을 분양받은 자로서 종전가액이 분양 건축물의 최소 분양 단위 규모 추산액 이상인 자. 아파트를 하나를 받았습니다. 받고 그리고 이제 상가를 하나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경우인데, 대신 남은 금액이 아파트 분양, 아니, 그 상가 조합원 분양 가액보다는 적어도 큰 금액이 남았을 그런 경우죠. 그러니까 굉장히 덩치가 큰 그런 간평액이 큰 경우겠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공동주택을 하나를 분양받았는데 받고 또 상가를 받으려고 하니까 이건 꽤 제법 커야 되겠죠. 둘 다 받는 경우에는 잘못하면 둘 다 순위가 밀릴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7순위는 그 밖에 분양을 희망하는 토지 등의 소유자. 토지 등의 소유자. 그러니까 7순위까지 상가가 사실은 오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웬만하면 상가 1, 2순위에서 끝나기가 쉽고요. 그렇게 되다 보니 상가가 거의 미달이라든지 아니면 굉장히 이제 일반 분양까지 할 만큼 개수가 많은데 조합원 숫자는 굉장히 몇 안 되는 경우에, 그런 경우에는 7순위까지 내려오겠죠. 그리고 만약에 상가를 가지고 아파트를 이렇게 분양을 받았다 하면 관리처분 인가 고시를 기준으로 주택수에 들어갑니다. 이 상가를 가지고 아파트를 받았을 경우에 당연히 그 관리처분 인가 고실 전까지는 그냥 상가 건물이었겠죠. 그래서 내가 다른 집을 팔았을 경우에는 이게 주택수에는 카운트가 안 됐었는데 이제 관리처분 인가 고시가 딱 떨어지고 나면 만약에 조정지역에 다른 집을 2주택을 더 가지고 계시다. 그러면 상가였지만 이걸로 아파트를 받았을 때는 플러스 1주택을 더 생각하셔야 됩니다. 합의 3주택 중과가 되겠죠. 그걸 잘 좀 유념하셔야 되고, 제가 쭉 설명해 놓은 게 요 그 내용입니다. 다른 집을 팔 때 주택수에 포함. 근데 요 관리처분인가 고시 후에 입주권으로 바뀐 이 아파트 입주권 자체를 팔 때는 이거는 또 중과가 안 됩니다. 중과 안 되고 그냥 이거는 딱 1년까지는 44%예요. 1년까지는 단일세율. 근데 1년이 지나고 나면 6에서 42% 일반 누진세율. 요렇게 착착착 42%는 양도차익이 5억 이상일 경우입니다. 요 6%는 1200만원까지 차근차근 차등과세를 적용을 하거든요. 이렇게 적용이 되는데 점포형 주택을 가지고 아파트도 하나 받고 상가도 하나 받고 이런 경우에 사실은 굉장히 조금 유리한 그런 투자의 방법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작은 상가를 하나 가지고 있다. 그러면 가장 먼저 하셔야 될 일이 조합에 전체 상가를 가진 조합원 숫자가 몇 명인지, 그 다음에 요 재개발 구역 안에서 실제로 상가로 이렇게 분양할 개수가 몇 개 정도 정해져 있는지, 조합원 숫자보다 상가가 많은지 적은지 그걸 한번 챙겨보시고, 너무 이렇게 분양하는 숫자보다 상가 숫자가 너무 많다. 근데 나는 너무 작다. 그러면 아예 그냥 아파트를 신청하시는 게 또 더 나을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항상 이 재테크라는 거는 그 상황과 그 여러 가지 조건에 따라서 잘 맞춰서 투자를 해야 소기의 목적을 달성할 수 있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오늘은 재개발 지역에서 상가를 어떻게 순서를 정해서 받는지 상가 분양 순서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다음엔 또 다른 주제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